Hello everyone! 세이펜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아요. 세이펜 옆에 전원 버튼을 3초간 눌러주세요. 선생님과 같이 해볼까요? 1, 2, 3.
세이펜, let's start.
아, 세이펜이 안 켜져요. 그럴 땐 hold 버튼을 확인해 보아요. Hold 버튼을 아래로 내리고 다시 켜봅니다.
세이펜, let's start.
켜고 다시 hold 버튼을 위로 올려주세요. 이제 세이펜을 사용해 볼까요?
English Monster.
Horse,
Horse,
sheep,
sheep,
duck.
duck. 앗! 한글 뜻이 궁금해요. 그때는 T 버튼을 짧게 한번 눌러주세요. 소리가 잘 들리지 않을 때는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세요. 세이펜 스티커판에 반과 이름을 적어주세요. 세이펜을 듣고 따라 읽은 후 날짜를 쓰고 스티커를 붙여주세요.